잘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목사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죠. 속을 썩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기도하십시오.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속 썩이니까 기도하시잖아요. 기도를 하셔도 안 되니까 어떻게 했죠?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. 죽으니까 어떻게 됐죠? 천국이 임하더라 그 말입니다. 다시는 이전에 여러분들 속상한 일이 있었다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되길 바라고, 설사 그런 일이 있다 할 때 이제는 내가 죽어야 합니다. 목사를 위하여 기도하고 죄를 짓는 일이 아니라고 하면 저를 위하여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귀한 결단이 오늘 이 순간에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앉으시죠.